용인으로 원정을 한번 와봤습니다. 여기에 유도기를 빛의 속도로 써시는 분이 있다고 그러시는데요. 네, 여기 오셨네요. 몇 킬로짜리 건지세요?
아, 구백 그램입니다.
네, 아, 토실토실하네요.
<laughs>
<laughs> 고수님 맞으시죠?
아, 중소입니다.
네. <laughs> 야, 뒤태가 날씬하시네요. <laughs> 기존 오로시 칼로 한번 하시고, 예, 저한테 구입하신 이거 아틀란틱 셰프로 하시겠답니다.
네. 저걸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칼 리폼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기계가 고장이 나서 리폼을 못 해드리네요. 아, 아쉽습니다. 네. 이건 아틀란틱 셰프입니다. 어? 완소템
일단 제 걸로 먼저 하겠습니다.
스댕해라 완소템 아니에요 그거.
<laughs> 자,
<laughs> 예, 아, 너무 빠르신 것 같은데.
아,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음, 등따부터, 아니 뱃다.
예, 뱉다 뱉다.
아우, 빠르시다. 왜 이렇게 깔끔하세요?
뭐라 멘트를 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
아, 뭐, <laughs> 엄청 빠르시.
<laughs>
아우, 깔끔하시네. 지금 몇 명 찍진 않았지만 제일 잘하시는 것 같네요.
아, 예.
몇 명 찍진 않았지만.
몇 명 안 찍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.
과연 색깔인데.
근데 새로 새 칼인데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 막 영상 보니까 새 칼로 많이 네.
예, 예.
버벅거리시기도 하더라고요. 아, 제가 제일 심할 것 같아요.
<laughs>
제가 적응이 안 돼갖고.
어, 너무 깊게 들어간다.
어, 찌르다가 오늘 날 셀 것 같습니다.
오로시는 조금만 적응해야죠. 응?
아,
음.
역시 딱딱해서.
잘 안 되는데? 아, 깔끔하시네 그래도.
아, 아닙니다.
첫 칼인데.
<laughs>
음. 응?
어?
<laughs> 뭐지?
아니, 칼이 낭창거리는 게, 예, 낭창거리는 게 좀 틀려가지고 같은 힘으로 하게 되면은, 예, 뼈 끊어지죠.
걸레가 됐습니다. 아, 예.
어, 힘, 힘이 넘쳐나시네.
와.
예, 힘이 너무 넘치시는 것 같아.
일단 탈피만 믿어보겠습니다.
예. <laughs>
<laughs> 뼈가.
음, 기존 칼로, 기존 칼로 탈피를 긴장하셨죠?
<laughs> 아, 예.
<laughs>
<laughs> 아. <laughs>
야스리 치셨어요?
약속 쳤죠.
야스리 한번 치고 하셨어요.
아. 아, 나왔습니다.
오! 이 야스리 이거 뭐야 이거?
마이크로, 마이크로입니다.
이야, 칼보다 더 비싸다는 야스리. <laughs>
어.
어휴, 어휴, 칼거 다 나.
아. 그래도 기계 대신 이게 또 분량이 다 나오겠네요.
네. <laughs>
칼갈이 안 되는 대신. 아.
오.
역시 또 안 되네.
요, 요걸, 이것만 가리면 깔끔하신 거죠.
예, 예, 예.
예.
가려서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그것도, 아니, 그것도 한번
<laughs>
칼이 너무 잘 드니까 야스리로 이것도 한번 살살 치세요.
예. 두 번 맞춰요?
음. 왜냐면 너무 잘 들면은 무조건 타먹으니까.
각도가 좀 많이, 많이,
각도는 조금 세우는 게 나아요.
많이 눕혀야 될 것 같아. 기존, 기존 거보다 많이 눕혀야 될 것 같아.
응? 눕힌다고요?
저 기존에 이렇게 세우고 가요, 이렇게.
응? 한 요 정도만?
네.
그 정도? 이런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, 예, 칼, 이 끝에, 예, 도마에서 살짝만 띄우시면 돼요.
알겠습니다. 네. 손 딱 같이. 네. 도전!
도전. <laughs>
<laughs> 아니, 칼이 내가, 내가 원하는 칼이 아닌데.
아, 왜 그래?
<laughs> 느낌이 아닌데. 오, 온다.
<laughs>
<laughs> 아, 이렇게, 이렇게 하겠습니다. <laughs>
힘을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.
힘을 좀 빼고 해볼까요?
예. 이게 지금 안쪽이 씹혀 먹었으니까 안쪽에 힘이 더 들어갔다는 거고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약간 분산을 시켜야죠, 힘을.
예. 예.
음. 워낙 잘 하셔가지고 금방 적응하실 것 같은데. 음.
아. <laughs> 힘을 안 주면
응?
한 마리 더 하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제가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
제가 반
아, 야실이 좋다.
얼굴 나와도 되죠? <laughs>
<laughs> 이 정도면은 각을 좀 더 세워가지고 끝에서 끝으로.
네.
네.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또 찍히냐?
음, 도마가 파였나 보네.
그래서. 어!
이야, 깔끔합니다.
아씨, 이건 아닌데.
<laughs> 깔끔합니다. 아, 아, 아.
아, 지금 칼이 너무 새 거라서 약간 파이는 경향이 있는데 이거 너무 짓누르지 말고, 응?
네. 네.
여기가 딱 맞네. 여기 잘 나가네요. 응.
음,
딱 여기랑 딱 하시면 되겠네.
알겠습니다.
잘 되네.
일단 잠깐 정지합니다.
시도 한번 해보실 거죠?
예.
<laughs>
<laughs>
도전!
도전.
칼 안쪽으로. 칼을 너무, 응.
안쪽으로 해. 넣으라고요?
너무 힘을 주는 것 같아. 바닥, 바닥이 너무 힘을. 어, 됐어, 밀어. 응.
아,
그냥 밀어. 응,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.
예, 세 마리 만에 잘 나왔습니다.
응, 응.
하고.
첫 칼에 지금 세 마리 만에 이 정도 나온 거는 진짜 잘한 거죠.
<laughs> 감사합니다.
지금 칼을 받아서 뭐 아무것도 안 하고 바로 야스리만 쳐서 하신 거니까.
네.
그렇죠. 인터넷에, 인터넷이나 다른 대장간 가서 칼을 구입해서 세 번 만에 이렇게 탈피가 나올 수 있겠어요?
아, 예.
없지요, 솔직히. 예, 진짜 잘하시네.
잘하시는 분들 많이 나오죠. <laughs>
잘하시네요. 네, 이 정도면 잘하신 거죠. 배 써는 것까지는 조금 무리고 지금 손님이 안 들어왔으니까. 예. <laughs> 손에 짝짝, 예.
가운데 신주도 잘라보겠습니다.
손에 짝짝 달라붙어요.
아, <laughs> 칼은 딱 여기서만 써갖고 모르겠네요.
<laughs>
<laughs>
오늘 영상 한번 올려주시죠. 써는 거.
알겠습니다. 끝내.
손 썰지 말고.
<laughs> 손.
아쉽네요. 써는 것까지 못 봐서 빛의 속도로 써신다는데 영상을 저도 봤습니다.
아닙니다.
정말 빠르시대요. 이상 깰꼬미가 간다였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 <laughs> 다음에 또 봐요.
<laughs> 예.